오늘 이야기는 캘리포니아에서 일어난 산불에 관한 대중에게 잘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지난 일월 칠일부터 시작된 캘리포니아 산불은 악마의 화재로 불리며 산, 집, 건물 등 마주하는 모든 것을 집어삼켜버렸습니다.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지역에서 발생한 이번 산불은 악마의 바람이라 불리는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의 극지성 돌풍 산타애나와 함께 산불의 몸집을 키워냈습니다. 특히 펠리세이즈 지역과 이튼 지역이 가장 불길이 컸는데 두 산불로 인한 피해 규모만 샌프란시스코보다 큰 면적에 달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과 제이피 모건에 따르면 화재로 인한 경제적 피해 규모는 약 칠십삼 조에서 팔십 조까지 갈 것을 예상하고 있으며 그 피해 규모가 점점 더 늘어날 것이라고 하는데요. 캘리포니아는 재난지역으로 선포가 되었고 예정되었던 각종 헐리우드 행사와 스포츠 행사들은 취소가 되었고 해당 지역 주민들에겐 대피령이 내려졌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피해를 입게 된 곳은 부촌으로 알려진 펠리세이즈 지역이었습니다. 펠리세이즈 지역은 해변이 바로 내려다 보이는 전망 때문에 헐리우드 스타들도 많이 거주하고 있는 곳인데요. 힐튼가의 상속녀로 유명한 패리스 힐튼은 약 백이십이억 원에 달하는 자신의 별장이 불에 타는 모습을 뉴스 생방송으로 지켜봤다고 합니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이 마음이 아프고 이런 일은 누구도 겪어서는 안 될 일이라며 이번 화재로 피해를 입은 모든 가족에게 기도를 전한다는 글을 남겼습니다. 가수 맨디 무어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자신의 아이들, 반려동물과 함께 대피했다는 긴박했던 상황을 전했고 아담 샌들러, 벤 애플렉, 톰 행크스, 스티븐 스필버그 등 그 지역의 집을 소유한 여러 유명인들 역시 대피를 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이번 캘리포니아 화재는 사십 년 만에 도시 최대의 피해라고 하며 현재까지 스물일곱 명의 사망자 그리고 주택과 사업체를 포함해 만 이천여 곳의 건물이 파괴되었습니다. 약 십칠만 명이 대피를 하였고 화재로 인해 이십만 가구가 정전이 되었습니다. 도시 전체가 어둠에 빠진 가운데 주민들이 대피를 하게 되며 도로까지 꽉 막혀버리게 됐는데 마치 전쟁이 나고 폭탄이 떨어진 것 같았다고 합니다. 대피를 나선 주민들을 도와줄 정부의 조치 또한 없었기 때문에 너무나 혼잡하고 무서웠다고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번 캘리포니아 화재는 이토록 강력하고 빠르게 확산이 됐으며 통제가 어려웠던 것일까요? 첫 번째는 이천이십사 년 강우량이 높아져 초목들이 대폭 성장을 하게 되었고 건조해진 초목들이 이번 화재에 땔감 역할을 하며 화재를 키우게 됐습니다. 두 번째는 건조해진 나무들에 붙은 불은 센티애나 강풍과 함께 예측이 불가능한 방향으로 번져나갔고 진압이 불가능한 속도로 걷잡을 수 없게 번지게 됩니다. 세 번째는 강력한 돌풍은 불이 붙은 나무들을 넘어뜨렸고 전력 케이블을 끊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또 다른 화재들이 발생합니다. 강력한 바람에 흩날리는 불씨들은 수십 킬로를 이동해갔고 또 다른 지역에 화재를 만들어내는 도미노 화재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여러 조건들이 한꺼번에 맞아 떨어지며 모든 것을 잿더미로 만드는 로스앤젤레스 역사상 최악의 화재가 만들어진 것인데요. 문제는 갑자기 일어난 자연재해는 막을 수 없는 것이지만 자연재해가 자주 일어나는 곳이라면 이에 맞는 준비는 되어 있어야 했습니다. 유독 산불과 크고 작은 화재가 잦은 캘리포니아라면 더더욱 이에 대응할 준비가 철저했어야 했는데 문제는 이번 캘리포니아 화재는 전혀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우선 대통령 당선 전 조 로건 팟캐스트에 출연했던 미 대통령 도널드 트럼프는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에 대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물고기를 보호한다면서 캘리포니아에 있는 물을 태평양으로 쏟아붓고 있다. 그런 행동을 당장 멈춰야 한다고 강력하게 비판을 하고 우려를 표했었는데요. 이에 대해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은 화재로 일어난 비극을 정치적으로 이용해 자신을 공격하는 것이라며 직접 와서 보고 거짓 정보를 퍼뜨리지 말라는 답변을 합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캘리포니아 산불의 책임은 주지사에게 있다며 비판하였고 물고기를 신경 쓰느라 자신의 주, 주민을 신경 쓰지 않은 대가를 치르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지사 개빈 뉴섬은 캘리포니아의 물을 태평양으로 방출했고 캘리포니아의 물 공급을 제한하고 있었다는 게 알려집니다. 이유는 멸종 위기에 처한 물고기를 보호하고 빙어 서식지를 보호하는 델타 운송 프로젝트 때문이었다고 하는데요.
화재가 가장 심했던 펠리세이즈 지역은 화재 진압을 위한 소방 용수가 부족했고 소방당국은 마지막 수단으로 비행기를 이용해 바닷물까지 퍼다 쓰며 화재 진압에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산불의 피해를 입은 펠리세이즈 지역 주민들은 로스앤젤레스 수도 전력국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진행 중입니다. 지역 저수지 중 하나인 산타이네즈 저수지는 작년 일 년 동안 물이 없이 비어 있었습니다. 정부 측은 수리를 하기 위해 가동을 하지 않는 것이라고 했지만 지난 일 년간 어떤 정비도 하지 않은 채 계속해서 비워져 있었다고 합니다. 펠리세이즈 주민들은 이로 인해 당연히 물이 있어야 할 소화전들은 말라 있었고 물만 제대로 공급이 되었다면 피해는 크게 줄었을 것이라며 재산 피해와 복구에 관한 소송을 진행 중입니다. 뿐만 아니라 화재가 난 지역 로스앤젤레스 시장 카렌 베스는 자신이 시장으로 있는 도시가 불에 타고 있는 시간에 아프리카 가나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을 하였는데요. 화재가 일어나고 며칠간 화재 진압률은 영 퍼센트였습니다. 그런 와중에 로스앤젤레스 시장이 약 이백오십억 원의 소방 예산을 삭감했다는 것이 알려지게 됩니다. 아프리카에서 돌아온 로스앤젤레스 시장은 화가 난 기자들에게 둘러싸였고 가나 대통령의 취임식이 당신의 도시가 불타는 것보다 중요했는가? 도대체 왜 빨리 돌아오지 않은 것이냐? 소방 예산은 왜 삭감한 것이냐? 등의 질문을 받지만 아무 대답도 하지 못하고 도망치듯 현장을 벗어납니다. 로스앤젤레스 소방국장 크리스틴 크로울리는 로스앤젤레스 지도부가 소방활동에 필요한 자금을 지원하지 않았으며 물이 계속 부족한 사태가 화재를 이렇게 키운 것이라며 강력한 비판을 했고 소방관들이 소화전을 열 때는 당연히 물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말했던 소방국장 크로울리 또한 강한 비판을 받게 되는데요. 평소 크로울리 소방국장은 많은 엘지비티큐 행사와 레즈비언 행사를 소방당국에서 개최를 하였고 지역 소화전 색을 여섯 가지 무지개색, 프라이드 컬러로 페인트를 해왔습니다. 레즈비언이었던 크로울리 소방국장은 소방관들이 대부분 백인이며 남자다라며 사회적 평등을 위해 게이, 레즈비언, 여성, 트랜스젠더도 소방직에 더 많이 뽑아야 한다고 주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주민들 역시 그녀의 의견을 존중했고 크로울리 소방국장이 레즈비언인 것을 존중하나 불을 끄는 일이 주 업무인 소방관에서까지 그래야만 할까라는 의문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산이 부족해서 화재의 진압이 어려웠다는 이유 중 하나가 엘지비티큐 행사에 예산이 쓰여서 그런 건 아닌지, 또한 소화전이 예쁠 필요는 없다, 물이 나와야 하는 것이다 라며 소방국장의 정책에 대한 비판을 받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번 화재는 캘리포니아 불법 입국자 정책에도 의문을 가지게 만들고 있는데요. 상황이 아이러니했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불법 이민자를 보호하기 위한 피난처의 도시 조례안을 통과시켜 불법 입국자의 피난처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이번 화재에서 많은 불법 체류자들이 화재가 일어나고 있는 와중에 방화를 저지르고 화재로 주민들이 대피하자 그 틈을 이용해 빈집을 털다가 체포가 됩니다. 로스앤젤레스 시민들이 낸 세금으로 정부는 불법 체류자를 돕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역 예산까지 삭감해가며 불법 체류자를 돕고 있지만 그들은 불을 지르고 대피한 빈집을 털고 있는 것인데요. 자신이 낸 세금으로 자신의 집에 불을 지르고 약탈을 하는 사람들을 도운 것이나 다름없으니 화재로 집을 잃은 시민들 입장에선 기가 차는 상황입니다. 얼마 전 조 로건 팟캐스트에 출연한 영화배우 멜 깁슨 역시 그 많은 세금이 다 어디로 간 것이냐며 분노를 했고, 캘리포니아 주민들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은 화재의 원인이 방화는 아닌지 의심하고 있습니다. 정말 몇몇 불법 체류자였던 방화범들이 잡히기도 했고, 이에 캘리포니아주는 화재의 희생자 그리고 소방대원들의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방화와 같은 행위를 하다 적발될 시 법의 최고 수준의 처벌을 받게 하겠다는 경고를 하였습니다. 이번 화재로 인해 집을 잃은 주민들은 고통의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상하게도 화재가 일어나기 얼마 전부터 대형 보험회사들은 보험을 취소하거나 보험 갱신을 거부했기 때문에 주민들의 피해 복구는 막막해져 가고 있습니다.
집을 잃은 주민들이 임시로 거주하기 위해 호텔과 아파트를 구해보려 하지만 갑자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라버렸고 그조차도 자리가 없다고 하며 화재가 난 지역을 헐값에 사들이기 위해 이미 투자자들이 모이고 있어 주민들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정작 화재를 책임져야 할 사람들은 막을 수 없던 자연재해였다고 하고 거기에 더해 건조한 환경, 강력한 바람, 그 바람으로 인한 불씨가 이런 비참한 상황을 만든 것이라고 하며 앞으로 재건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합니다. 하지만 물을 바다로 쏟아붓지 않고 소방 예산을 삭감하지 않았다면 저수지가 마르지 않고 무지개색 예쁜 소화전에 물이 들어있었다면 애초에 이런 피해를 막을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캘리포니아 지역 화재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이 하루빨리 복구가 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